우서!
제이나로 한번 이겨보고 싶다.
명예롭게 싸우리.
후회하게 해드리죠.
근데 아, 기둥을 잡고 갈까? 그러자. 기둥이 유일한 희망이요. 오우, 야, 그래, 요런 거에서 이제 사기, 사기 몇 번 쳐야지. 지금 적금 땡긴다? 뭐가 나올까요? <laughs> 아, 뭐 괜찮아. 어. 아이, 동전에 주문 하나 써가지고 요거 나와버리네. 아이, 나 진짜 속상하게 또. 속상하다.
생각 좀 해야겠어.
솔름이여 창화되야.
어? 아, 내 건데. 아이, 나 정말.
부활했다.
오히려 얘 때릴 돈만 더 줄 것 같아.
실수였네.
음, 오코 육코만 요런 거에서 사기를 좀 쳐야 될 텐데. 이걸로 사기를 좀 쳐볼까?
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?
<laughs> 아, 그래.
승부다!
이거라도 승부다! 이거라도 이렇게 해놔야지.
터뜨려볼까?
또! 배탈날 큰일 날 사람이네. 이걸로 필드에 한 명 더 깔아놓는 게 오히려 좋겠네. 아, 다 갖고 있지. 이것만 믿어야지.
생각 좀 해야겠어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물 좀 빌려드릴까요?
좀 해야겠어.
아!
티탄의 영토다.
저거 엎드리면 어떡하죠?
비밀 결사의 힘을 받아들여라.
비밀 결사의 힘을 받아들여라.
바싹 익혀드리지요.
법규를 준수하십시오.
내 거, 다 내 거야.
바싹 익혀드리지요.
싹 익혀드리죠. 아, 오는구만. 아, 안돼.
스트라솔룸이여 정화되어.
<laughs> 개짓거리 하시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힘이 넘쳐나.
넓적한 엔딩? 진짜? 지는 검 엔딩?
이건 어때?
<laughs> 그가는 최후의 수단.
수정! 카자쿠스의 수정이라니!
어? 얼방도 안 될 텐데. 그럼 임무폭발인데. 회복 안 되지. 때리고 가제짜 사대. 아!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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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화자라 하지 마요. 정화자라 하지 마요.
스톰윈드의 힘을 보아라.
어? 안 갚음? 어, 어, 어. <laughs> 와. 와, 진짜 개짓거리도 따로 없다. 와.